이곳은 유라시아 횡단의 끝 호카곶입니다. 저희들이 강원도 동해항을 출발해서 141일 만에 드디어 유라시아 서쪽 끝 호카곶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. 서쪽으로는. 이제 남쪽으로 내려야 됩니다. 이게 분기점이고요. 호카곶 이렇게 써있죠. 카베다 호카. 바다는 이렇게 파랗습니다. 대서양의 파도가 넘실넘실거립니다. 저 멀리 보이는 게 호카곶 등대죠. 유라시아 횡단을 준비하면서 이 호카곶은 많이 접했는데요. 막상 와 보니 마음이 참 그렇습니다. 아, 내가 이렇게 목표를 해가지고까지 왔구나. 흐뭇하기도 하지만 조금 섭섭도 하네요. 그렇게 140일을 달려왔습니다. 아, 그 태양을 등져야 되는데 태양을 아니면서 운전하니까 굉장히 힘드는데요. 앞으로는 이제 오후에는 태양을 등지고만 달려야 되겠네요. 유라시아의 최고 서쪽 최서단 호카곶. 오늘 날씨는 11월 6일인데요. 낮 날씨가 28도 이렇게 되고요. 밤에도 한 19도 이렇게 됩니다. 굉장히 날씨가 11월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더워요.
유라시아의 끝 호카곶입니다.